안녕하세요, 맹구도입니다. 오늘도 큰이모네를 위하여 묵찌빠를 짓게 되었습니다.
12장을 읽었는데
오늘은
12장을 읽었는데 거기서 나온 말씀
누가복음 11장을 읽었는데요. 오늘의 가장 기억 남는 말씀은 어떤 한 부자가 있었거든요.
예수님이
근데 딱 창고에 딱 그 돈들을 다 쌓아놓고, 너 완전 대단하구나. 너는 이제 은퇴해도 정말 짱이다 하고 이렇게 자기에게 말했어요. 갑자기 그 뒤에 어리석은 자야, 너는 오늘 밤 죽는다. 그러면 이거 다 네 거야. 아니잖아 하면서 그렇게 이렇게 하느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예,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요. 꼭 그 큰 이모네가 예수 하나님을 만나서 꼭 천국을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묵지빠였습니다. 그 민군의 묵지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